안녕하세요, 닭입니다. 오늘은 헬나이프와 다크스크리머의 사냥속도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헬나이프는 영웅 스킬 베놈과 함께 써야 효율이 좋다는 게 공식인데, 헬나이프의 고유 효과인 포이즌 버스트와 공격 스킬인 모탈 블로우가 상향을 하면서 헬나이프의 효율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실험해보았습니다. 과연 베놈 없이도 헬나이프가 쓸만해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닭닭닭!
정령탄과 활용 귀걸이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재련은 현실을 반영해서 동일하게 맞추지 않았습니다.
닭닭닭!
실험 결과 모든 사냥터에서 헬나이프의 사냥 속도가 빠르긴 했지만 안타 이 층과 티막 오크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 데미지 영향보다는 명중이 약간 모자라서 격차가 크게 안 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명중이 충분한 사냥터에선 예전보다 헬나이프의 효율이 크게 높아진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명중 작업만 잘해두면 상위 사냥터에서도 다크보다 충분히 빠른 속도로 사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물론 손상모 때문에 사냥터에 따라서 다크를 함께 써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버림받던 헬라가 업데이트를 통해 희귀템 다운 무기가 된 것 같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 닭이었습니다.